자, 그리고 그 영상 끝에 양소영 변호사가 이 말을 합니다. 따라 할 수도 없고요. 제가 좀 이상한 거지요. 제가 좀 또라이인 거지요. 제가 오늘 양소영 변호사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요하게 여긴 한 가지가 있었으니 이것은 저와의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뭐냐면 양소영 변호사를 아십니까? TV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검색해서 사진 보시면 아마 아실 건데요. 양소영 변호사가 이번에 자기 유튜브 채널에 셋째인 막내가 서울대를 가면서 최종 3명의 자녀가 모두 서울대를 간 이야기를 자신의 유튜브에 풀어놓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롤 모델이었던 박혜란 선생님 아시지요? 이적 어머니시죠? 이적 어머니이신 박혜란 선생님이 아들 3명을 서울대에 보냈지 않습니까? 박혜란 선생님의 믿는 만큼 자라는 아이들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나도 선생님 뒤를 밟고자 했다. 지금 오늘 이제 막내가 마지막으로 서울대 합격을 했다. 박혜란 선생님한테 감사한다라는 말을 전하는 영상이 좀 이슈가 됐는데요. 뭐 악플도 꽤나 많이 달렸다고 하더라고요. 뭐 서울대 3명 보낸 거 유세하냐 그런 식으로 자랑하냐 하면서 악플도 좀 달렸다고 마음고생을 좀 했다라는 얘기도 제가 들었습니다만, 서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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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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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꼬아서 볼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대 3명을 모두 합격시켜서 대단하다기보다 변호사라는 워킹맘으로 세 아이를 케어했을 걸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하는 의식주만 해도 정말로 힘들었을 텐데 아이들의 양육 플러스 교육까지 플러스 자신은 변호사지 않습니까? 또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뭐 썩을 놈들이 제대로 도와줍니까? 내가 볼 때는 이 양소영 변호사가 정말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3명이 서울대를 가서가 아니라 그런 성과가 나기까지 20년 동안 세 아이를 키우면서 그녀가 흘렸을 땀, 노력, 헌신, 희생을 보자는 겁니다. 왜 그녀의 피나는 숨은 노력을 보지 않고 세 아이를 서울대 보낸 것을 허세 어린 자랑으로 보는 시선은 저는 조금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녀가 아이들 자랑이 절대 아니었고요. 그녀가 들였던 노력들, 그녀가 겪었던 시행착오들, 실패들을 후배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하는 영상으로 저는 봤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양소영 변호사한테 뭐 돈 받아 처먹었냐고요? <laughs> 뭐 돈 받아 처먹을 정도로 관계가 있으면 좋겠네. 배울 건 배우고 취사 선택하면 됩니다. 서울대라는 것은 그냥 좋은 결과라는 상징물일 뿐 그간의 노력을 보자는 겁니다. 그간의 노력을 공유하고자 함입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지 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비난을 합니까? 지금 제가 양소영 변호사 뭐 변호하는 게 아닌데 뭐 웃자다가 이야기가 서두가 이래 됐습니다. <laughs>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론은 뭐냐면 그렇다 보니 요즘에 교육 관련 프로그램에서 양소영 변호사가 많이 게스트로 나오고 계시던데요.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추려봤습니다. 이 양소영 변호사의 자녀 3명을 서울대 보낸 이야기, 그리고 저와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양소영 변호사가 자신의 아이 3명을 어떻게 교육했는지에 대한 포인트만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풀 영상이 보고 싶으시면 양소영 변호사 새 아이 서울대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유튜브에 많이 뜰 겁니다. 제가 좀 추려 드릴게요. 첫 번째는 양소영 변호사는 초등학교 시기에는 읽기, 독서, 국어에 정말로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본인도 열심히 공부를 했던 시절이 있었고 변호사다 보니 읽기의 중요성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읽기, 국어, 논술, 책, 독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고 플러스 악기 하나, 운동 하나, 예체능을 초등학교 때는 집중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공부는 중고등학교 때 본격적으로 해야 하니 초등학교 때는 여기에 집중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중요하게 여긴 한 가지가 있었으니 이것은 저와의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뭐냐면 자기가 이제 워킹맘이다 보니까 아이들을 일일이 전업주부처럼 챙겨줄 수 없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아이들이 공부면 공부, 생활적인 것이면 생활적인 거 좀 스스로 하도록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러려면 하루의 루틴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일과를 딱딱 정해서 이제 초등학교 때는 학원은 거의 안 다녔고 학습지를 했다고 하는데요. 학습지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분량만큼 매일매일 하도록 강제했고 그것을 루틴화했고 이제 습관이 된 거죠. 하루의 일과가 딱 짜여진 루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반드시 지키도록 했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사교육이 들어온 건 중고등학교 때인데 그때도 선행은 6개월 이상을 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선행을, 수학 선행을 하는 아이들도 있지요. 뭐 대치동 목동에 서울 쪽을 보면 2년치 선행을 하기도 하지요. 양소영 변호사는 그것은 자기는 반대했고 한 6개월 정도, 길면 1년 정도, 항상 6개월 정도의 선행, 제 생각에는 그건 선행이 아니라 예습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현행을 탄탄히 하고 한 6개월 정도의 예습을 하는 식으로 수학은 이끌어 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학원을 선택할 때도 유명한 학원을 선택하지 않고 조금 작은 학원이라도 내 아이의 지금 수준에 맞는 학원을 선택해서 보냈다고 합니다. 큰 대형 학원, 유명 학원, 레벨 테스트를 해서 통과해야 하는 학원들은 보내지 않고 내 아이 수준에 맞는 작은 학원을 선택하려는 노력을 했다라는 거, 그것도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학원에 내 아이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아이에게 맞춘 학원을 알아보고 선택하는 거지요. 그리고 이 말도 하더라고요. 워킹맘이어서 다른 엄마들과의 만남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더 의도적으로 너무 많은 엄마들을 만나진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교육정보가 쏟아져 들어오니까 자식도 팔랑귀라서 그 말 듣고 지금 하고 있던 것들을 막 우회하고 선회하고 다시 그거 따라가고 그럴 가능성이 너무 농후한 것 같아서 많은 엄마들을 만나지 않았고 자신이 선별해서 선택하고 그것을 좀 밀고 나가려고 노력했다. 너무 많은 정보를 듣고 그거에 막 팔랑거리지 않으려고 애를 썼다 라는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정리를 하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풀 영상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양소영 변호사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사실 저는 책육아에 미쳐 있고 정말로 책육아만 했고 사교육은 제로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제가 누차 얘기하지요. 저는 사교육 반대론자가 아니라고, 그저 책을 너무너무 미친 듯이 사랑하는 사람일 뿐이라고. 그렇다 보니 닥치고 나를 따르라 하기는 너무 무리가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압니다. 따라 할 수도 없고요. 제가 좀 이상한 거지요. 제가 좀 또라이인 거지요. <laughs> 그런데 제가 볼 때 딱 양소영 변호사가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평범한 롤모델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책육아, 책도 있고 독서도 당연히 있고 적당한 사교육, 아이를 고통스럽게 하지 않는 적당한 사교육이 들어와 있어서 이것이 투트랙으로 병행하는 이 케이스가 사실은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좀 특이한 케이스고 그래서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책은 기본으로 하자. 자, 사교육이 들어오는 오되 내 아이에게 맞는 사교육, 내 아이가 소화 가능한 사교육. 제가 좀 말씀은 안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양소영 변호사도 아이들과 관계가 좋더라고요. 이런 정서적인 부분도 만져주면서 독서, 적당한 사교육, 아이와의 좋은 관계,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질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좋은 대학이라는 결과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를 들여밟고 양소영 변호사에게 가십시오. 자, 그리고 그 영상 끝에 양소영 변호사가 이 말을 합니다. 자신이 어릴 때 엄마가 워킹맘이었다고 해요. 늘 예쁘게 차려입고 밝은 모습으로 일하는 엄마를 보면서 자신도 일하는 여성이 되겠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 마음을 먹고 자라서 양소영 변호사는 변호사가 되었지요. 그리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그 생각을 했답니다. 내가 엄마의 등을 보면서 자신의 미래를 꿈꾼 것처럼 내가 내 자리에서 내 역할을 최선을 다하면 내 아이들이 내 등을 보고 배우겠지라는 마음으로 변호사 일도 열심히 했답니다. 공부해라 공부해라 잔소리를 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엄마의 DNA를 받아서 똑똑했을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니 어쩌면 몰래 고가의 과외를 했을지도 모르나 농담입니다. 그것보다 저는 더 엄마가 변호사라는 바쁜 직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세 아이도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 엄마가 엄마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니 아이들도 그것을 보고 자신의 자리에서 공부라는 책임을 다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부분이 훨씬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무라 큐이치의 행복한 아이로 키우는 칼비테 영재교육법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프레벨이 말하길 국민의 운명은 권력을 잡은 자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엄마의 손에 달려있다. 하여 우리는 인류의 교육자인 엄마를 개발하는 데 노력을 다해야 한다. 국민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은 최고 권력자가 아닌 엄마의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니다. 신이 모든 아이를 돌볼 수 없어서 엄마를 만들어서 보내줬다라는 말이 있지요. 가슴 무겁게 받아들이고 이왕 엄마가 된 거 최선을 다해 봅시다. 내일 또 봅시다.